선생님이 붙이고 해주세요.
네. 네.
오늘 빨리 하자.
네.
<laughs> 자, 오늘은 세 번째고 이제 마지막 수업 시간인데, 오늘은 우리 교육생이 할 거고 제가 뒤에서 수업을 또 봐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도 왔는데, 아마 이 머리는 한 피스 반에서 많게는 두 피스까지 들어갈 거예요. 본인이 갖고 온 모발이 좀 부족해가지고 아마 추가 좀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알겠죠? 같은 경우는 짧은 단발이잖아.
네.
숱을 어느 정도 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네.
그리고 약간 반곱슬이잖아.
음.
그러니까 머리가 오히려 이런 머리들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이렇게 뻗치지 않고 이렇게 살짝 들어가잖아, 본인 머리가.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머리들 같은 경우는 머리 숱을 치고
네.
샴푸를 살짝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 파마한 거 아니죠?
음.
네, 네.
반곱슬이기 때문에 숱을 여기서부터 치면 안 되고
네.
여기서부터 쳐야 돼.
네.
살짝씩 끝에 위주로. 그 다음에 중간 라인은 피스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
네.
아니 머리가 삼각김밥이 돼.
네.
그렇지?
네.
머리 대두가 커져.
네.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피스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라고.
네.
여기까지 치면 돼.
네.
근데 과하게 치면은 좋은 점이 있어. 장단점이 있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미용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숱을 치면은 붙임머리랑 안 맞는데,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치면 안 돼.
네. 네.
그렇지?
네.
이분 전주에서 오셨대요.
어, 네, 들었어요.
잘해야 돼.
네.
<laughs> 어? 멀리서 오셨대.
꼼꼼히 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숱치면 머리 안 묶이겠죠?
네?
머리 안 묶이겠죠?
붙임머리 하고 난 뒤에 머리 묶는 거 상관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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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묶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저희 다 붙임머리 하고 난 뒤에 묶는 거예요.
아, 아,
인스타 보면은 다 묶어요. 묶을 수 있어요.
짧아지니까.
아니요. 근데 이런 머리들이 이제 약간 페이스가 있어. 머리를 만약에 샴푸를 안 해보잖아?
네.
이런 머리, 반곱슬들 머리가 이렇게 뻗어 있어.
음.
뻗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뻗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피스가 팍 들어가잖아?
네.
매직기로 당겨도 티가 나.
음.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래서 숱을 치고 손님 머리에 샴푸를 먼저 해보고 말려봐야 돼.
네.
어떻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네.
안 들어가면은 끝에 좀 더 쳐줘야 돼.
음.
왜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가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어.
네.
<laughs> 아무리 매직기를 당겨도 티가 나는 거야.
음. 네.
어? 그러니까 숱을 내가 정확하게 안 친 거지. 그러니까 머리가 샴푸가 안 된, 그러니까 머리를 하루 정도 있다 보면 이제 머리가 떡지잖아.
아. 네.
그러면 머리가 샴푸하고 머리 감으면 이렇게 뻗어 있는 상태에서 고정이 돼 버리잖아.
네.
응? 고정이 돼 버리잖아. 그러면은 이게 아무리 매직기를 당겨도 티가 나. 근데 나는 숱을 쳤다고 생각했는데 안 쳐진 거지, 제대로.
음. 음.
그래서 숱을 치고 머리를 한번 헹궈서 머리를 말려봐야 돼.
네. 아.
그 일자 라인이 있는지 없는지.
네.
만약에 있으면은 다시 또 쳐줘야 돼, 살짝.
음.
알지?
이거 깔까요?
이런, 아니, 더 쳐야지. 너 장난해?
어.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다 치고 나서요.
다 치고 나서 머리를 샴푸를 해보라는 거야.
네. 네.
귀찮아도 그렇게 해야 돼.
네.
내가 한번 경험이 있어, 그런 경험이.
음.
크렘이 걸렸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네.
응?
네.
나도 귀찮아서 그냥 해봤는데, 했는데, 그런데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샴푸를 하니까 또 다른 거야.
음. 음.
약간 반곱슬이 그래.
네.
들어가는 반곱슬이. 어디 부분 들어가고 어디 부분 뻗쳐 있고.
네.
응? 그러니까 약간 애매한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야 돼.
네.
알지? 내 경험담을 얘기해 준 거야.
이분도 하고 샴푸 한번 해드려요?
한번 살짝 해가지고 말려봐. 밖에 나가서. 아니, 선생님이 이제 옆에 하고 내가 뒤에 들어가 줄게. 알지?